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유일 분양분석 전문가 허준열입니다. 오늘은 e편한세상 용인역 어, 플랫폼시티 아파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오늘도 상담한 사람 중에 사연을 뽑아가지고 질문을 어, 몇 가지 뽑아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e편한세상 용인역 플랫폼시티 아파트에 관심이 많아 분양을 받아야 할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작년 영끌 때 아파트를 살 뻔했지만 당시 대표님의 조언으로 그때 아파트를 구입하지 않았던 게 저에게는 천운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저에게 항상 진심으로 해주신 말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e편한세상 용인역 아파트를 대표님께서 분양을 받으러 하면 분양 받을 것이고, 어, 분양을 받지 말라면 받지 않겠습니다. 아무것도 몰라서 그러니 대표님의 의견에 전적으로 따르겠습니다. 라는 사연이에요. 어, 엄청 부담스러운 <laughs> 내용인데, 어, 제가 사라고 하면 사고 사지 말라면 사지 않는다는 게 저한테는 엄청 무서워요. 사실은요. 예. 왜? 잘못되면 그 책임은 전적으로 제가 다 져야 되니까. 예. 자, 질문 좀 한번 받아볼게요. 칠십사 타입, 팔십사 타입, 물론 오구 타입이 있는데 오구 타입은 뭐 분양이 끝났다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오구 타입이 좋은 건 아니에요. 음, 그렇다고 이제 뭐 팔십사 타입 좋은 것도 아니고, 이건 뭐냐면은 지역마다 달라요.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찍었는데 인천 쪽에서는 어, 또 방향이 또 평소에 또 달라요. 여기는 지금 칠십사랑 팔십사 타입 어느 게 좋냐, 그건 사실을 말씀드리기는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본인들이 살 집이니까 내 자금력에 맞게끔 또 식구가 몇 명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이건 개인의 선택에 맡기는 게 맞습니다. 저 또 이거 사실은 정확하게 알지 못했어요. 이 질문은 답변을 하기 위해서 좀 알아봤는데, 일단 뭐 혜택이 뭐 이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뭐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 시스템 에어컨 무상 제공, 붙박이장 중문 무상 제공, 뭐 전기 오븐, 인덕션 뭐 무상 제공 이런 게 있는데, 사실 이런 거는 좀 요즘 분양이 좀 안 된다고 하니까 어 뭐 또 그 틈새 시장으로 해가지고 서울 수도권은 조금 된다는 얘기도 있고, 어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음 혜택을 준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아파트를 먼저 보셔야지 혜택을 보고 결정을 하지 마십시오. 예? 물론 뭐 혜택을 보고 결정할 사람은 없다고 생각하지만은, 그래도 물론 뭐 아파트 결정한 다음에 혜택이 뭐 이렇게 서비스를 준다면은 좋죠. 원래는 이것도 분양가를 다 별도로 받았던 품목이었거든요. 최대 단점이 저는 뭐라 생각하냐면은 분양 가격이에요.
왜? 분양가가 비싸니까요. 왜냐면은 최상층 기준으로 팔십사 정도 되는 게 십이억대란 말이에요. 십이억대라면은 저 같으면 서울 쪽에 찾아보면 그래도 곧자리 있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뭐 좋은 데는 아니지만은. 그래서 어 이건 가격은 사실 제가 봤을 땐 조금 높다고 좀 느끼고 있어요. 예, 예. 그 뭐 사람마다 차이지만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 단점은 분양 가격이다. 좀 높다는 것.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음, 장기적인 접근으로 갔을 때는 당연히 혜택이 있어요. 예, 예. 물론 경기가 좋았을 때는 뭐가 들어선다, 뭐가 들어선다, 이 이슈 덩어리 하나만으로 저 혜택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은 그런 상황은 아니고 좀 장기적으로 해야 되는 게 맞고, 아마 지티엑스 에이 용인역의 예정인데 아마 이십사, 이십사 년 상반기 쪽으로 개통이 된다는 걸 알고 있는데, 물론 이건 약간씩 바뀔 수가 있다는 거 뭐 감안하셔도 돼요. 그러면 강남 수서역까지가 어, 두 정거장, 뭐 시간으로 뭐 십 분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해서 조금 더 오버는 되겠죠. 그래서 가까운 이제 거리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삼성전자에서 용인 반도체에서도 뭐 수백억, 어, 수백 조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백 조를, 어, 투입한다는 예정은 돼 있다고 합니다. 뭐 제가 삼성전자 확인한 건 아니니까 참고로만 하십시오. 음, 사실 용인은 소형 아파트하고 대형 아파트가 같이 이제 공존을 하, 공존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안산, 전에 찍었던 게 안산, 인천 이런 데는 소형 아파트가 아무래도 강세였던 지역이었었어요. 근데 용인은 의외로 대형 아파트가 굉장히 또 많이 있고, 또 거기가, 어, 평수를 선호하는 거예요. 물론 소형도 선, 어, 선호를 많이 해요. 그래서 자기 자금력에 맞는 평수를 선택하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계약이나 지금 이제 계약을 하려는 사람들이 이제 좀 제 입으로 말하긴 그러지만 한 수십 명 정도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황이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은, 어, 한 명씩 혼자 계약하는 것보다 단체로, 단체 계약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예. 그래서 영상으로 말할 수는 없지만 뭐라도 좋은 게 있으니까 단체로 계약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어, 단체 계약하고 저희 분양분석 진단하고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분양 분석을 받을 사람은 분석을 받으면 되고, 나는 투자에 자신이 있으니까는 분석은 받지 않고, 어, 나는 분양을 받겠다. 그러면 단체 계약으로 하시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예, 예. 어, 참고로 분석은 이, 삼 일 정도 걸리고, 그리고 이제 디테일한, 어, 정교한 게 들어가니까는 시간이 좀 걸린다는 거 거기까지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모든 것은 여러분 내 입맛에 맞게끔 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결정을 하시다가 뭐 혼자서 결정 못하는 것은 제가 좋은 정도만 해드릴 수 있다는 점, 그게 기억해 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